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한 부분에서 한번 살펴보죠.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지금 fx하고 이렇게 gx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fx가 x제곱인데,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이고 1보다 작다일 때, 그리고 x가 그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x 2의 전체 제곱이고, fx는 f의 x 더하기 2라고 하는 주기 함수가 주어져 있다. 자, 여기서 제가 적지는 않겠습니다. 자, 머릿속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연속인 함수 fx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 부분 있죠. 여기 x가 1 근처로 갔을 때의 극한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가까이 갈 때의 x제곱과 limit x는 1 플러스 가까이 갈 때 x 더하기 b의 전체 제곱과는 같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우리가 보면 지금 여기가 보면 지금 x제곱이니까 0에서 1까지 있을 때 여러분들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결국에 fx가 x 플러스 2라고 지금 되어 있으니까 결국 이 지점 있죠. limit가 2 마이너스로 가까이 갈 때 ax 더하기 b의 전체 제곱은 limit x가 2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2의 제곱과 전체 제곱과 같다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로 나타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a와 b 값을 우리가 도출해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으니 바로 증가함수다라고 gx는 알 수 있을 테고, 그 다음에 g의 x 더하기, 여기 하나 빠졌네요. 입니다. G의 3분의 2 빼기 x는 2다 라고 하는 거 보면 여기서 두 개 더해줘서의 절반값이죠. 즉 3분의 1, 1에 대해서 우리 요 3분의 1, 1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루고 있죠. gx라고 하는 부분은 그 부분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자, hx라고 하는 것이 fx 곱하기 integral c에서 x까지 gt dt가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3에서 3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에 h'x가 f'x 곱하기 요 첫 번째 integral c에서 x까지 gt dt 더하기 fx에다가 그 다음 gx 이렇게 나오죠. 자, 뒷부분은 문제가 없는데 앞부분이죠. F'x가 되는데 f'x에서 우리가 지금 살펴볼 부분이 아까 전에 여기서 우리가 지금 봤죠. 그래프가 이렇게 올 때 x가 마이너스 1인 지점 있죠. X가 마이너스 1인 지점에서 미분 불가능인 거죠. 그쵸? 왜냐하면 이게 볼록한 이런 형태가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x가 1인 지점에서도 미분 불가능한 형태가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그 모든 실수에 대해 h'x가 요 마이너스 3에서 3 범위 내에서 미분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c에서부터 마이너스 1에 대해서 gtdt가 제로가 되거나 그리고 integral c에서 1까지의 gtdt도 제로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integral c에서 마이너스 1까지의 gtdt 빼기로 한번 해보죠. C에서 1까지 gtdt는 제로가 되는 걸 당연한데 이것은 다시 말해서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gtdt가 제로가 되는 형태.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적분해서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gx dx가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만 잠깐 한번, 여기가 3분의 1, 1인 지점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올라간다고 하고요. 그다음 이 지점에서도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이렇게 내려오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지금 대칭이 되는 부분을 봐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마이너스 3분의 1 지점에서의 gx 값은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되는 거죠.
한번 고민해 보세요. 아마 gx가 마이너스 2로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x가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x가 1에서부터 3분의 1, 3분의 5 지점에서는 gx는 4가 나오죠. 바로 2, 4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부분. 결국에 우리가 hx라고 하는 것은 fx에다가 여기에 있는 integral c에서부터 x까지 gt dt인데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은 이제 x-2의 전체 제곱이 될 테고 integral c에서 1까지 gt dt 더하기 integral 1에서 4까지의 1에서 x까지 4가 되는 거죠. Dt가 될 거죠. 그래서 c에서 1까지 gt dt는 제로니까 결국 x-2의 제곱 4의 x-1이 나오니까 결국에 integral 1에서 3분의 5까지 hx dx가 도출돼서 이렇게 되죠. 자, 이 정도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미적분.